상지여중의 역사 수업.
상지여중의 역사 수업.
아니, 내가 그래서 그렇다니까?
하하하. 하하하.
<laughs>
수업하자.
네.
오늘은 인류의 출현과 구석기 문화를 배워볼 거야. 약 390만 년 전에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아파렌시스가 아프리카에서 등장했어. 이족보행과 채집 활동을 했었지. 약 180만 년 전에는 호모 에렉투스가 등장했어. 불과 언어를 사용했었지.
아하, 그렇구나. 근데 다 중요한 것 같아서 핵심을 잘 모르겠어. 어?
선생님의 필기노트.
자, 오늘은 여기까지. 모두 오늘 배운 거 까먹지 말고.
역사 수업의 좋은 점.
역사를 배우면 다른 나라의 역사와 문화를 알 수 있어. 또한 우리나라의 역사와 문화를 알 수 있어.
역사 수업을 들어서 나중에 그 나라에 방문했을 때 더 잘 이해할 수 있어. 또 역사 수업을 통해 과거의 실수나 실패를 미래에 반복하지 않도록 해보다 더 나은 미래를 꾸릴 수 있어.
역사 수업으로 어디 가서 무식한 사람이라는 소리는 듣지 않을 수 있고 빡빡한 학교 생활에 재미있는 역사 수업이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. 하하하하하하하하.
여담.
상지여중 선생님의 역사 수업은 몰입감이 엄청납니다. 선생님의 수업 덕분에 실감나는 수업을 들을 수 있죠.
완전 짱이죠?
또 앞에서 말했듯이 선생님의 필기노트가 있어서 시험 공부를 할 때 많은 도움이 됩니다. 중학교 시험에는 나오지 않더라도 고등학생 때 필요한 정보나 알아두면 좋은 정보도 써주셔서 더 깊은 내용을 알 수 있죠. 그리고 단원을 시작할 때 이렇게 빙고를 하는데 5줄 빙고를 완성하면 간식을 얻을 수 있답니다. 빙고를 하며 해당 단원의 키워드와 간식을 얻는 일석이조인 것이죠. 그럼 앞으로도 열심히 역사 수업을 들읍시다. 빠잉!